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산 진로 컨설팅의 심산 원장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의 진짜 사주 그리고 이준석, 이재명 의원의 기소 가능성이라는 주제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저는 진보도 보수도 아닌 중도의 입장에서 최대한 객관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칠판을 보시면 윤석열 대통령의 진짜 사주 그리고 이준석 국민의힘 전 당대표의 제명이라든가 기소 가능성, 그 다음에 이재명 의원의 기소 가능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 세 개의 사주가 있죠. 맨 위에 있는 이 사주 명식은 윤석열 대통령 사주고요. 가운데 있는 사주 명식은 국민의힘 전 당대표인 이준석 사주 명식입니다. 그 다음에 맨 아래에 있는 사주 명식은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의원의 사주 명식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윤석열 대통령의 진짜 사주. 자, 경자년, 무자월, 경진일 여기까지는 모든 포털에 공통적으로 나와 있죠. 1960년 양력으로 12월 18일. 그런데 출생 시간에 대해서는 보통 개미시로 많이 알고 있죠. 대체적으로 개미시에 출생한 것으로 보통 70%가 포털에 나오고 있는데요. 개미시라고 하는 것은 보통 오후 1시 반부터 3시 반에 출생했을 때 개미시라고 하죠. 자, 혹자는 윤석열 대통령이 병술시에 태어났다. 이렇게 이제 추정하는 분도 이제 한 20, 30% 있는데요. 자, 윤석열 대통령이 갑신시 오후 3시 40분경에 태어났다. 라고 이제 아주 윤석열 대통령을 가장 잘 아는, 아주 유력한 분에게 제가 직접 전해드린 시간이 오후 3시 40분경입니다. 그러니까 15시 40분. 그래서 이제 서울 지역에서는 대체적으로 이제 32분 05초부터 오후 3시 32분 05초부터 이제 갑신시가 되지요. 예.
그래서 이제 진짜 사주다. 그래서 이제 계미시가 됐을 경우에는 여기가 계미시가 되게 되면 경금일간의 경진일진, 경금일간의 윤석열 대통령의 경금의 뿌리가 없는데 여기 신시에 태어나면은 건록지에 경금이 통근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계미시가 되면은 무재사주가 되는데 갑신시가 되면 갑목, 요것이 진토에 통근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배우자 김건희 여사 이렇게 보면 되는데 연, 월, 일, 시, 그러니까 이 재성이 연, 월, 일에 없고 이와 같이 시천간에 있을 경우에 대체적으로 특별한 결혼을 하게 된다. 만혼 결혼을 늦게 하던가 아니면 나이 차이가 많이 나던가 아니면 글로벌 결혼이라든가 연상연하라든가 이러한 특별한 결혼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연, 월, 일, 시, 시천간에 갑목이 딱 하나 있을 때 이것을 시상일이 귀격이라고 하죠. 시상일이 편재격이라고 하죠. 이 사주는 이제 상관격, 진상관격이죠. 예, 월지에 자수가 상관, 연지에 자수도 상관인데 신자진 삼합, 신자진 삼합, 완전히 지지가 신자진 삼합을 짜고 있죠. 대체적으로 이렇게 지지에 신자진이라든가 인오술이라든가 아니면 방국, 신유술이라든가 인묘진, 방국을 짜고 있는 사주는 일단 그 사주는 귀격사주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대체적으로 이제 상관격, 진상관격의 대운의 흐름이, 진상관격의 대운의 흐름이 자월 출생이 4, 5, 미 46세부터 오리지널 조후가 해결되는 용신운으로 흐르고 있죠. 그래서 46세 계사대운, 지금은 갑오대운이죠. 현재는 갑오대운. 66세부터 을미대운이 되는데 사오미. 그래서 대운의 흐름은 아스팔트, 포장도로, 상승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46 계사대운에 서울중앙지검장을 역임했고, 그 다음에 검찰청장을 역임했고, 그리고 지금 56 갑오대운, 바로 3월 9일, 올해 3월 9일에 대통령에 당선되는, 그래서 대체적으로 대운의 흐름은 무난하다. 그런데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지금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의 수행의 지지율이 20, 30%대까지, 20%대까지 떨어졌다가 지금은 이제 30%대로 회복 중인 걸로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요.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예, 그 이유는 지금 대운은 용신대운인데 지금 갑오대운에서 이 오화의 작용력이 매우 지지율과 연관이 있다.
자, 여기에 상관이 매우 강하지요. 상관이 매우 강하고 정관이 없는데 이렇게 이제 사오미 이렇게 관성운이 왔습니다. 그러면 원국에 없는 화가 왔을 때 2배 이상 잘 되지요. 2배 이상 발복됩니다. 그런데 이 사화는 괜찮은데 중앙지검장에서 검찰총장 이 오화가 좌우충 좌우충 하면서 상관정관을 짜고 있다. 상관정관을 짜는데 상관이 정관의 힘보다 2배, 3배, 4배 강하지요. 신자진 수국을 이루기 때문에 상관이 강하고 정관이 약하면 이것이 바로 상관정관 위화백단이다. 그래서 온갖 구설 시비가 끊이질 않는다. 더군다나 이제 사오미월 올해 저 5월 달에도 상관정관. 그래서 여름 내내 지금까지도 여러 가지 구설 시비, 도어스태핑이라든가 김건희 여사라든가 여러 가지로 지금 잡음이 끊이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 상관정관 대운이다. 상관정관 대운. 그리고 올해 임인년의 세운으로 보면, 자, 인목은 수탕기호하라. 물이 첨벙첨벙한 사주에 인목이 오면 적천수라는 고소에 수탕, 물이 첨벙첨벙한 사주는 호랑이, 예? 기호라, 호랑이를 타면 모든 게 해결된다. 이래서 인목이 와서 대통령에 당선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임인년 무난합니다. 예, 임인년 이 전체적인 운은 무난해서 대통령에 당선됐지요. 제가 1년 전부터 약 6, 7차례 윤석열 당시 그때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될 것이라고 1년 전부터 6, 7차례 이제 예측을 해서 적중한 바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가 무신월이지요. 지금이 무신월입니다. 그리고 다음 달이 기유월이 되는데 지금 무신월은 여기까지는 은인자중을 해야 됩니다. 왜? 신자진 삼합에 다시 신자진 삼합을 짜게 되면 신자진 수 식상이 범람을 하지요. 물이 첨벙첨벙. 이게 바로 상관, 구설수. 그러니까 어떤 말을 해도 구설 시비가 끊이지 않는 달이 바로 지금 신월, 그러니까 9월 7일까지는 상당히 은인자중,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자, 기유월이 되면 유금의 진유금이 되는 9월 8일, 9월 8일부터 이제 추석 민심이라든가 여기부터는 다소 이제 회복이 되는데요. 지지율도 회복이 돼요.
그러다가 이제 23년 계묘년이 되면, 내년 계묘년이 되면 윤석열 대통령의 운기가 상승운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월천간의 무토와 계묘년의 계수가 무계합화를 하게 됩니다. 이 사주의 오리지널 용신은 자월 출생이기 때문에 화가 절실히 필요한데 무계합화를 만들어내지요. 지지는 어떻습니까? 일지와 묘진목이 되지요. 목화를 만들어냅니다. 이 사주는 목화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조용신도 되고 격국용신도 되고, 그래서 대체적으로 내년 2023년 계묘년에 윤석열 대통령의 운세는 상당히 상승할 것이다. 그러니까 올해는 대체적으로 20, 30%대의 대통령 지지율인데 내년 계묘년으로 가게 되면 대체적으로 30%에서 이제 40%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2023년과 2024년은 30%에서 40%대까지 지지율이 회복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운기가 가장 좋은 게 2025년 을사년, 2026년 병오년, 여기가 가장 좋은데요. 완전히 조후도 해결되고 거침이 없지요. 그래서 임기 초반에는 지지율이 20, 30%대 땅바닥까지 주저앉았지만 퇴임을 앞둔 25년, 26년, 그러니까 대통령 3년, 4년, 5년 차, 여기에는 40%대에서 많이는 50%대까지 지지율이 회복이 돼서 상승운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가운데 사주명식은 이준석 전 국민의힘 당대표의 사주명식입니다. 을축, 기묘, 기사, 경오. 자, 이준석 당대표 같은 경우에는 원국을 보게 되면은 묘증을목이 투관됐으니까 편관격이지요. 편관이 대단히 강하지요. 예, 이게 바로 권력 욕망입니다. 권력. 그러니까 을목이라는 편관이 묘목이라는 건록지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 그러니까 그리고 또 격이 연천간으로 있으니까 뭐 당대표뿐만 아니라 차차기 대권까지도 지금 욕심을 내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고, 천간의 을목, 기토, 기토, 경금의 공통점은 역시 참새 같지요. 여기 물상론에서 요게 말, 언변술. 요 기토도 마찬가지 을목과 비슷하게 생겼죠. 기토. 그래서 기토, 기토, 기토는 물상론으로 봤을 때 말을 잘하는 인자가 있고, 사주적으로는 상관이 경금이 사화라고 하는 장생지에 통근을 하고 있으니까 사중경금이 있으니까 언변술의 달인이다. 예.
그야말로 천상유수다. 그런데 사람의 말에는 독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의 말은 꽃비가 될 수도 있는데 요즘 이준석 전 당대표가 쏟아내는 말은 독기가 그득하게 되지요. 예. 그래서 이 언변술의 달인임을 일단 알 수가 있지요. 그런데 대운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편관격의 월지가 관성이면 화 인성이 용신이고 비겁이 희신입니다. 그러니까 화 용신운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대운이 병자에서 을해, 현재 지금 막 을해 대운으로 올해부터 접어들었는데 자, 기신운으로 가지요. 그래서 이준석 당대표는 원국은 튼튼하지요. 신앙 관왕한 사주지요. 신앙 식관왕한 사주. 예. 그런데 대운의 흐름이 병자대운, 을해대운의 지지의 해자축이라고 하는 수대운으로 흐르고 있다. 예. 재성대운으로 흐르고 있다. 이것이 대운의 흐름은 다소 불리하다. 그런데 어떻게 올해 당대표, 작년에 당대표에 당선이 됐느냐. 지금 대운에서 을해대운의 을목은 편관이지요. 그래서 권력욕이라든가 당대표라든가 이 당선되는 데는 유리한데 전반적으로 대운의 흐름은 기신운으로 흐르고 있다. 예. 그 다음에 올해 운을 보겠습니다. 자, 임인년을 보게 되면 이준석 전 대표의 사주원국의 지지는 축토와 묘목 사이에 인목이라고 하는 게 공협이지요. 인묘, 축, 인묘. 예. 그래서 격각이라고 합니다. 같은 자리에서 딴 생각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묘와 사도, 묘, 진사, 여기 진토가 공협이지요. 이것을 역시 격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 월, 일, 연과 월, 월과 일이 모두 같은 자리에서 딴 생각을 하는 격각의 구조를, 불리한 구조를 짜고 있는데, 자, 올해 임인년은 어떻습니까? 기토일간의 임인년, 예, 기토, 기사일주니까 노란색의 뱀, 능구렁이지요. 그러니까 능구렁이가 몇 마리 들어있다. 기토, 기토, 여기 축토까지도 능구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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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히 능구렁이다. 예. 그리고 일단 이제 머리와 가슴으로 봤을 때 이러한 사주 같은 경우는 머리는 있으되 가슴이 없는 이런 경우. 그러니까 혹자는 뭐 싸가지가 없다, 예, 예의가 없다, 예? 아래 위가 전혀 없다. 이런 말이 나오는 이유가 이런 이제 사주적인 구조적인 원인이 있다. 그 다음에 자, 올해 임인년의 인목, 임수 같은 경우는 기토탁임, 기토탁임, 임수가 바로 재성입니다.
여자라든가 성상납이라든가 주색잡기라든가 이런 어떤 향응, 금품 향응이라든가 재성 때문에 기토타김, 이 임수 때문에 아주 골머리를 앓고 있다. 구설 시비가. 그 다음에 인목은 어떻습니까? 인목과 일지의 사화는 인사형을 짜고 있지. 자, 인사형을 짤 때 지지에 해수나 천간에 임수가 있으면 인사형이 그 부작용이 약한데, 여기는 인사형을 일지와 짜고 있는데 이 조후가 해결되지 않지요. 수가 없으면 인사형이 지금 강하게 장렬하고 있다. 이럴 때는 은인자중을 해야 되는데, 왜? 천간에는 기토타김, 기토타김, 지지에는 인사형을 짜고 지금 이 무신월이지요. 지금 다시 사신형까지 짜고 있고, 올해가 임인년이면 인사신 삼형을 짜고 있고, 대단히 지금 진퇴양난의 상황입니다. 근데 너무 나대고 있다. 지금은 나댈 때가 아니라 지금은 을의 입장입니다. 갑이 아니다. 지금 을은 을의 입장대로 해야 되는데 지금 내가 을인데도 불구하고 갑처럼 행동하면 큰 화근이 따릅니다. 그 다음에 특히 내년이 안 좋지요. 기토일간에 여기 기계충, 기계충. 그 다음에 지지가 묘, 역시 묘축이라든가 묘사라든가 격각을 짜지요. 격각, 격각. 그러니까 하늘과 땅이 내년에도 도와주질 않는다. 자, 이렇게 봤을 때 대체적으로 이준석 당대표는 성상납 의혹에 대한 그것은 기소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기소가 안 될 가능성도 있지만 지금 이 사주적으로 대운과 원국과 대운과 세운을 봤을 때 그 사건 외에 무고죄라든가 증거인멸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성상납에 대해서 공소시효는 지났지만 그 사건을 위시해서 여러 사건으로 인해서 어떤 혐의가 드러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일단 기소와 그 다음에 윤리위원회로부터 제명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니까 최소한 이준석 당대표가 지금 여기서 그치지 않고 계속 의뢰 입장에서 갑의 행동을 하면은 기소나 아니면 국민의힘에서 제명 둘 중에 하나는 명약관화다. 이 정도로 운이 불리할 때는 은인자중하고 내 운이 좋을 때는 펼치는 건데, 나아갈 때와 물러설 때 진퇴양난, 진퇴유곡을 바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 당대표는 풍전등화, 아주 진퇴양난의 지금 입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의 의원 같은 경우는 이번 무신월에 8월 28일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일단 경선 결과가 발표되지요. 제가 한 2, 3개월 전부터 아주 압도적으로 당대표에 당선될 것이다 라고 여러 차례 이제 예측을 한 바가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이 신은 신잡이라든가 신유금이라든가 신유금이라든가 지금 무계합화 천간지지가 천군만마를 얻은 격이다. 지금 무신월은 그야말로 A급 사주다. 가장 좋은 운입니다. 그 다음에 월지가 자월인데 지금 대운이 무오대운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자월생이 무토 오화 전부 좋지요. 무계합화까지 되니까 오화도 마찬가지로 자오충을 하지만 용신이 자오충을 하기 때문에 대단히 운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무오대운하고 정사대운, 무오대운, 정사대운, 대운의 흐름이 상당히 좋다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의원이 올해 운, 대운과 세운까지도 굉장히 서로서 용호상박. 그래서 실제 3월 9일 대통령 선거에서 얼마 차이가 안 났죠. 예, 근소한 차이로. 그래서 대운과 세운이 같이, 예. 그러면서 지금 이제 대운의 흐름은 정사대운까지도 일단 이재명 의원은 대운의 흐름은 상당히 좋다. 자, 올해 운, 임인년의 운을 보겠습니다. 자월생이 인목을 만나게 되면은 수탕기호하라. 윤석열 대통령과 같지요. 자월생이 인목을 만나면 상당히 운은 유리하다. 그런데 임수는 다소 불리하지요. 왜냐하면 자월의 을목은 병화를 만나야 되는데, 그래야 목생화, 목화통명으로 꽃이 활짝 피는데 을목일간이 임수를 만나는 것은 어떻습니까? 예, 먹구름이 끼지요. 을목에 비가 오는, 예, 꽃이 피어야 되는데 자월, 이 동짓달에 태어났는데 임수가 오는 거. 그래서 인목은 유리하고, 근데 내년에 운을 보겠습니다. 2023년에 계묘년 같은 경우는 불리하지요. 자월생이 계수가 온다라는 것은 기신이 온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특히 묘목이 대단히 불리합니다. 왜냐하면 자묘형은 물론이고 묘유충을 두 번 짜게 된다. 묘유충. 그래서 천간과 지지가, 특히 지지가 매우 불리해진다. 내년의 운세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천군만마를 얻어서 압도적으로 당대표에 당선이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운으로 봤을 때 당대표 당선은 뭐 7, 80% 이상의 압도적으로 당선은 되지만 장차 다가올 바로 이 계묘년 운까지 종합적으로 보면 지금 이재명 의원 같은 경우에는 법인카드 의혹이라든가 그 외에도 변호사비 대납 의혹, 그 외에도 이제 대장동이라든가 백현동이라든가 성남FC라든가 대체적으로 7, 8건이 얽히고 설켜서 이것을 바로 사법 리스크라고 하는데, 제 예상에는 지금 원국과 대운과 세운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7, 8개 사법 리스크 중에서 최소한 2개, 최대 3개까지 기소가 될 가능성은 거의 90% 이상 100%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오늘 이제 하여튼 윤석열 대통령의 진짜 사주 여기에 대해서 정확히 이제 분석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준석 대표의 윤리 제명 가능성이라든가, 그 다음에 일단 기소 가능성, 최소한 이준석 대표는 제명이나 아니면 기소 중에 아니면 하나 정도는 상당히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 다음에 이재명 의원 같은 경우는 압도적으로 당대표에 당선은 되는데 지금 사법 리스크에서 최소 2개에서 최대 3개는 기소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90%에서 거의 100%다. 이렇게 이제 정리하면서 오늘 심산 멘토의 윤석열 대통령의 진짜 사주, 그리고 이준석 전 대표, 그리고 이재명 의원의 기소 가능성에 대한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